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31장 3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땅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이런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앞에 1절과 2절에서 이제 야곱의 깨달음, 이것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과 우리의 영원한 본향, 우리의 본토인 하나님 나라 사이에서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의 고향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고향을 깨닫게 되는 것은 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죠.
이 야곱이 그것을 깨달았을 때 사실 이 세상은 내가 영원히 살 곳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거죠. 그러니까 일이 좀 그르쳐져야, 좀 어려움이 생겨야 이제 그걸 깨닫습니다. 그렇지, 여기는 이런 세상이지, 이걸 이제 깨닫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여호와께서 나타나신 거죠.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것은 이제 야곱이 라반에게 오던 중에 그 베델에서 꿈을 꾸었을 때 나타났던 그 야곱의 사닥다리라 일컬어지는 그 사닥다리에서 나타나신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창세기 28장 15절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킬 것이고 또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래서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지금 여호와께서 이제 야곱을 고향 땅으로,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신 것은 다 이루셨다는 거죠. 이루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야 할 때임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야곱이 지체하고 있습니다. 왜요? 이제 재산을 쌓기 위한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 기간이 이제 6년의 기간 동안 이렇게 양을 칩니다. 왜냐하면 전체 이제 20년의 기간을 라반을 섬겼기 때문에 레아 7년, 라헬 7년, 그러니까 남은 기간이 6년. 그래서 이 6년 동안 이제 라반의 양을 키우면서 재산을 늘려간 거죠. 그때 이제 그 6년의 기간 동안 자꾸 야곱의 재산이 불어나니까 이제 라반의 눈에 그것이 불편하게 보였던 겁니다. 그때 이제 여호와의 계시가 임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계시가 임할 때는요, 뜬금없는 계시가 아니거든요. 알아듣습니다. 알아들을 때, 알아들을 만한 때, 사실은 이미 암묵적으로 그때 깨달았을 때 야곱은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았죠. 6년의 기간을 사실 유예해 주신 것입니다. 근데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을 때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신 거죠. 근데 여기에 보면 이제 조상의 땅, 내 족속, 뭐 여기가 이제 본토입니다. 본토, 고향이죠. 나온 곳 본토. 이제 13절에 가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반복되지 않습니까? 이곳을 떠나서 내 출생지로 돌아가라. 뭐 이 출생지가 이제 본토입니다. 그러면 뭐 이 본토라고 하면 사실 이들의 고향은 어디인가?
이들의 시조는 아브라함이고 아브라함의 고향은 갈대아 우르지 않습니까, 원래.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조상의 땅, 이들의 본토는 어디입니까? 여기는 이제 가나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바뀌었죠. 보통 우리도 아버지의 고향을 따르지 않습니까? 부모의 고향을 따라서 내가 어디다, 뭐 서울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아버지가 지방 어디면은 내 고향은 어디다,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죠. 이것은 뭐 오랜 전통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왔을 때 그때부터 이들의 본토는 바뀝니다. 이제 거기는 가나안 땅인 거죠. 이것은 마치 우리가 예수를 믿었을 때 부모님이 이제 다시 또 생기는 것처럼 육체의 부모님이 계시고 우리의 영적인 부모님이 계신데 하나님이 계신 그 저 하늘, 거기가 우리의 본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육체의 고향이 있고 우리의 영원한 또 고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가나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제 야곱의 자손들에게 있어서 영원한 고향입니다. 그것은 이제 신약에서 하나님 나라를 예표하는 거죠. 그래서 갈대아 우르는 우리의 육체의 고향을 의미한다면 가나안은 우리의 영원한 고향, 영원한 본토를 의미한다. 그래서 우리는 각 지방에서 또 다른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또 똑같이 태어났어요. 어디서요? 하나님 나라에서요. 이걸 거듭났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이제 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본토가 이제 가나안인 것처럼 우리들의 영원한 본토는 지금 주님이 계신 그 하나님 나라죠. 그래서 믿음의 백성들은요, 이제 죽으면 다 본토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에서 족장들이 죽었을 때 다 그들의 조상에게로 돌아갔다. 조상에게로 돌아갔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뭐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고 있는 여정이면 모두 그 나라에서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러자 이제 야곱이 사람을 보내서 자신의 아내를 부릅니다. 이때 이제 원래 아내가 넷인데 라헬과 레아 둘만 불러내지 않습니까? 둘은 이제 몸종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내이면서 몸종이. 근데 이 이름이 라헬이 앞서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왜 이 얘기를 왜 야곱이 이 아내들을 들로 불러냈을까? 이 6년의 기간 동안 주권의 변화가 있는 것을 나타냅니다. 기억하시죠? 앞에서 레아와 라헬 사이에 남편을 합환채를 주고 사고 팔고 하던 얘기를 말입니다. 근데 이제는 야곱이 아내들을 밖으로 들로 불러냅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권이 야곱에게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제 불러낸 이유가 뭐죠? 이제 설득하기 위한 거겠죠. 이제는 돌아가야 할 때이기 때문에 이제 아내들에게 그간의 이야기를 해주고 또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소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6년의 기간 동안 사실상 야곱이 충분히 그 이야기를 했을 만한 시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6년의 기간 동안 야곱은 또 거기에서 이제 정착하고 그냥 살았던 것으로 보여요. 그냥 고향을 들어가기 들어갑니까? 가봐야 형 에서도 찜찜하고 또 여기서 또 이제 먹고 살만 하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이 복도 주시고 말이죠. 네, 그렇게 살았던 거죠. 그런데 이제 막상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이제 깨닫고 보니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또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말하지 않은 것이 이제 생각이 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이제 13절까지 있는 내용은 아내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하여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자신과 하나님 사이에 이 관계가, 이 언약이 어떤 언약이 맺어 있는가를 가르쳐 주는 겁니다. 반드시 반드시 우리는 우리의 조상이 있는 하나님 나라로 가야 하고요. 그때에 우리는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서 아내들에게 여호와 하나님과의 언약을 소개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5절과 7절까지, 5절과 7절은 이제 이 라헬과 레아의 아버지인 라반, 그리고 아버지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죠. 하나님 아버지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소개하는 내용은요, 아버지 라반은요, 변덕이 있고요. 또 해를 끼치는 거죠. 우리에게 이익이 되는 게 아니라 도움을 주는 아버지가 아니라 오히려 나를 부려먹고 말이죠. 나를 이용하는, 그리고 또 변덕스러움. 그러니까 그런 아버지와 육체의 아버지와 그리고 이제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라고 했지만 이제 나의 하나님, 내 조상의 하나님이죠. 내가 돌아가려고 하는 그곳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한결같으시다는 거죠. 한결같다. 항상 나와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것은 한결같다는 뜻이에요. 한결같다. 그리고요, 그분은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다. 어떻게 돕느냐? 이제 8절에서 12절까지 이 6년의 기간 동안 어떻게 해서 자신의 이렇게 재산을 축적할 수 있었는지, 이 부를 쌓았던 이유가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계속 하나님에 대한 소개가 다르잖아요. 5절에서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7절에서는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고, 9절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11절에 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여기서 이제 사자는 예수 그리스도다, 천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지금 이렇게 명칭을 달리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지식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는 말이지. 그러니까 가정 안에서 이 야곱이 자신의 아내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것이 13절에 벧엘의 하나님. 이 벧엘의 하나님은 바로 자신이 언약을 맺었던 하나님이죠. 이렇게 이 하나님에 대하여 아내들에게 소개를 하고, 한마디로 그런 거지 않습니까? 믿고 의지할 만한 분이다. 믿고 의지할 만한 분이다. 왜? 변함이 없으시고, 그리고 선하시니까. 변함이 없고 선하시니까. 그런데 또한 언약의 하나님이셔서 그 언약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요. 그래서 이 벧엘의 하나님으로 소개하신 13절에서 자신과 여호와 하나님 사이에 있었던 그 벧엘 언약을 아내들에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지금 일어나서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이 출생지라고 번역된 이 말이 또 다른 곳에서는 이제 본토라고 번역된 말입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네 눈을 들어 봐라. 12절에 먼저 사자가 이야기할 때 네 눈을 들어 봐라 하면서 이제 꿈꾸었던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요 앞에서 8절에서 12절까지의 내용을 가지고 앞에 있는 사건을 되돌아보면 야곱이 라반에게 이야기했던 그것이 그냥 자신의 꾀이거나 자신이 어떤 지식을 이용한 것이 아니다. 앞서서 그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게 인간적인 지혜나 이런 것이 아니라 그것은 믿음의 행위였다. 믿음의 행위였다. 근데 그 믿음의 근거가 뭐였어요? 하나님의 계시였다는 것을 이제 여기서 밝히는 거죠. 그러니까 꿈을 꾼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너에게 내가 이런 일을 할 거다. 그러니까 뭐 점 있는 것, 얼룩무늬 있는 것, 아롱진 것, 이게 너의 새끼가 될 거니까. 그래서 그것들을 다 치워버린 거죠. 그게 있으면 라반이 라반의 것을 가졌다고 할 거니까 하나님이 이제 그런 것을 야곱의 몫으로 주실 것인데 그것을 믿음으로 이야기를 한 거죠. 될 수 없는 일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라반이 이걸 다 치워버리고 났는데 실제로 이 건강한 새끼들이 그렇게 점 있거나 얼룩지거나 이 아롱진 이런 줄무늬 있는 것들이 태어나서 이제 야곱의 것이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요, 꿈을 통해서 그 계시를 들었고 그 계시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6년 동안 본 거예요. 그러니까 6이라고 하는 숫자가 뭡니까? 하나님이 창조를 마치는 숫자고 7이 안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 여호와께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이제 첫 창조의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는 지금 야곱은 재창조의 삶이 시작이 됐잖아요. 가정을 새로 꾸려서 결혼을 해서 자녀들을 낳고, 이게 사실 이제 12지파 아닙니까? 이스라엘 12지파의 그 씨앗이 이제 준비가 되고 있잖아요. 이제 물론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만은, 그러면 이들이 이렇게 야곱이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서 그렇게 했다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그대로 또 그대로 되었다는 거죠. 이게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그동안 지켜주셨고, 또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가지 뭐예요? 자기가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죠. 그때 서원을 했었죠. 그 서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내가 사실은 여호와 하나님과 서원을 했었다. 내가 하나님께 서원을 하고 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걸 다 지켜주셨다. 그러니까 나도 하나님과 하나님께 한 그 서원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을 아내들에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실 또 이렇게 야곱에게 말씀한 내용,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다 지켜주신 것이고, 또 28장 21절에서 야곱은 그때 분명히 서원을 했거든요. 나를 지켜주시면, 함께 해주시면, 그러면요, 평안히 돌아오겠다 그랬어요. 또 돌아오게 하시면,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돌아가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결과적으로요, 지금 이 라반과 그 라반의 아들들이 이제 야곱의 눈에 곱지 않게 생각하는 것처럼 된 이 상황은 사실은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야곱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야곱이 만약에 떠나왔더라면 관계가 나빠질 일이 없어요. 거기서 미적미적 하고 있으니까는 어떻게 해요? 정을 떼야 되니까 그렇게 한 거죠. 그렇게 한 거죠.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요, 우리 신앙을 버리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신앙대로 살아간다면요, 물론 박해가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은 원래 그래요. 잘하면, 신앙대로 살아가면 박해가 있을 것이고, 또 세상에 정착해서 살면은 이런 환난이 있을 겁니다. 왜요? 우리가 나아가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 나라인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 사이에 끼어서 가는 존재예요. 애굽을 지날 때 좌우가 물로 선 그 벽이 되어서 그 사이를 지나왔던 것처럼 왼쪽으로 가면 박해가 있을 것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환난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뭐 이런 게 다 있어. 그런 게 있으니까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서 홍해를 건너서 아버지 집으로 영원한 우리의 족속들이 있는 그곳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어떻게 해서든지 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마지막 일이죠. 내 아버지의 집으로 평안히 돌아오게 하시면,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 때가 되면 우리는 가야 합니다. 이것은 다른 길이 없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1, 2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야곱이 깨달았지 않습니까? 이곳은 내가 영원히 머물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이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영원히 나에게 낯설 수밖에 없는 곳이다. 뭐 좀 이렇게 안정을 찾고 평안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았지만, 그렇잖아요. 6년의 기간 동안 야곱은요, 남부러울 게 없었습니다. 그냥 뭐 새끼를 낳으면은, 건강한 새끼를 낳으면은 다 자기 게 되고 말이죠. 또 아내들과 함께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죠. 그런데 그런 분위기를 통해서 그가 깨달았습니다. 아, 여기는 아니다. 그리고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그때 하나님의 계시가 임한 거죠. 사실은요, 먼저 자기가 깨달았어요. 먼저 깨달았어요. 그래서 사실 그보다 더 먼저 하나님께서 모든 언약을 이루셨어요. 모든 언약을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언약을 기억하고 있으니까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늦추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계시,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가 나타난 것은요, 이제 우리에게 새로운 인생의 지평이 열릴 때도 계시가 임합니다만 더 이상 늦출 수 없을 때 또 이런 하나님의 계시가 임합니다. 지금 야곱의 경우에는 늦추고 있을 때, 더 이상은 늦출 수 없을 때 이제 야곱에게 나타나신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돌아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돌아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더 이상은 늦출 수 없는 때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돌이키게 하십니다. 근데 이것은요, 부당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막 몰아세우시는 것이 아니라 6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잖아요. 그 문제는 사실상 그 뭐 6년이나 끌게 내비뒀는가. 6년 이전에 환란이 있었다면 갔을 겁니다. 여기서 안 됐더라면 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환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로 가기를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미련 없이 이 세상을 버리고 자발적으로 기뻐하며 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셔도 그것으로 아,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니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있겠구나 하고 이제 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항상 과거와 비교해서 과거보다 좀 나아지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하고 여기에 이제 주저앉으려고 한다 이 말이죠. 여러분, 정말로 어떠한 환난에 이끌려서 하나님 뜻에 살기보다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려 주시는 그 기간 안에 우리가 결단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환난도요, 또 어떤 부귀 영화도요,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마치 시간적으로 현재가 과거와 미래를 끌고 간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요, 바로 하나님과의 언약은 이 세상의 부귀 영화나 이 세상의 모든 고난과 환난을 같이 끌고 가야 합니다. 그것을 다 내려놔야 돼요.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고 어떠한 환난과 시련도 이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갈 수 있어야 하고 이럴지라도 하나님께 갈 수 있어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현재가 과거와 미래를 끌고 가는 것처럼 그러면 우리의 그 신앙이 여러분들의 행복과 불행을 함께 끌고 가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과거에 매여 있거나 미래에 매여서 현재의 삶을 빼앗기듯 어떤 불행 때문에, 현재 불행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삶을 빼앗기거나, 또 넘치는 풍요 때문에 우리의 신앙을 빼앗기거나, 이 시간에 대한 이해와 행복과 불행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같은 원리로 이해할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인, 그것은 넘치는 행복일 수도 있고 그리고 넘치는 불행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행복과 불행도, 고통과 슬픔도 바꿀 수 있고 즐거움과 기쁨도 바꿀 수 있다. 무엇으로? 신앙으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 야곱이 이제 아내들을 불러 설득한 것처럼 우리 또한 가족들을 불러 모두 함께 주님께 가도록 설득해야 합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신앙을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야 하고 그들에게 전수해야 합니다. 근데요, 이 라헬과 레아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요? 야곱을 통해서 알아요. 야곱은 뭐 남자니까, 아, 이거는 뭐 남자가 할 일이구나. 아니죠. 여러분이 남자 같으시잖아요. 이거는 이 야곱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조상 아닙니까? 아브라함도 믿음의 조상 아닙니까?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이 바로 여러분 가문의 믿음의 조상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이 그들을 깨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며 우리에게 어떤 언약이 주어져 있는지를, 그리고 그것은 바꿀 수 없다는 것. 왜요? 여기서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기는 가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냥 좋은 말 할 때 가거나 아니면 호되게 당하고 가거나, 이거는 예외가 없어요. 예외가 없어요. 그냥 불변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랑하는 가족들 모두가, 부모, 형제, 일가, 친지가 그 나라에 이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시기에 저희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며 예비하신 영원한 나라로 저희들을 반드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저희들이 사랑하는 가족들을 또한 함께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각 가정의 믿음의 조상으로서 저희들의 사명을 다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통하여 온 가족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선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